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백수입니다. 오늘은 펄어비스라는 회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강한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 게임주 중에서 아마 제일 강한 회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원래 펄어비스가 시장 대비 엄청 하위 퍼폼하고 있었는데 최근 한 달 정도 수준의 모든 걸 다 따라잡고 이제 상위 퍼폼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왜 이제 펄어비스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잘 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펄어비스 주가고요. 차트가 나와 있고 시가총액이 나와 있습니다. 네, 12월 전까지만 해도 아주 오랜 박스권을 이제 유지하고 있었는데 12월 초에 그 박스권을 뚫고 나서 주가가 하염없이 엄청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는 27만원 정도 하고 시가총액은 3조 5천억 정도 되고 있으며 PER은 23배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 업종의 PER을 보면 30배가 넘기 때문에 PER 기준으로 보면 이제 펄어비스는 조금 저평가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게임 업종이 PER이 높은 이유는 일단 고정비가 크게 드는 게 없습니다. 공장을 세워서 제품을 생산해야 되는 게 아니고 대부분 이제 프로그래머나 서버 관리자 등 이제 인건비로 많은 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고정비는 크지 않고 그 고정비 이상의 매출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꾸준하게 돈을 잘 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업종 대비 조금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펄어비스 주봉인데요. 펄어비스 주봉을 보면 제가 선을 3개 그어놨는데 이제 오랫동안 박스권에 있었습니다. 15만원에서 23만원 사이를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제 박스권이 있었는데 앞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12월 달 이제 뚫었죠. 그리고 이제 52주 신고가를 갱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조금 쉬고 갈 줄 알았어요. 여기 위에 25만원대에도 조금 박스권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이 저항선을 쉽게 돌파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주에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이 회사의 최고 높은 가격이었던 28만 7천원 근방을 이제 뚫어주면 주가가 조금 새로운 영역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저는 지난주에 매매를 해서 이미 제 손을 떠났는데 이 종목이 너무 잘 가서 조금 더 주의 깊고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일단 전고점 열심히 깨어가고 있고, 그리고 28만원, 28만 7천원 근방에 전고점이 하나 더 남았다라는 점, 그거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실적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적인데요. 영업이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 꾸준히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게임이 조금 노후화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매출은 조금씩 줄어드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새로운 게임이 매출을 많이 만들어줄 수 있는 새로운 게임이 나와야 되는 그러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적의 추이를 보면 2018년도에서 2020년 사이 성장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제 매출은 조금 늘었는데 당기순이익 부분이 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서 이제 주가가 비실비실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새로운 포인트가 있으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도록 이제 뭐 세력들이나 이제 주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겠죠. 그래서 이제 뭐 PER 같은 경우 앞에서 찾아보았지만 올해 26배 정도 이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회사랑 PER을 조금 비교해 보면 펄어비스 23배, NC소프트 33배, 그리고 컴투스 21배, 넷마블이랑 카카오게임즈는 워낙 비싼 회사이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펄어비스랑 컴투스랑 이제 비슷한 valuation 지금 받고 있고, NC소프트가 IP의 힘으로 인해서 조금 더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는데, 펄어비스의 게임이 계속해서 출시가 돼서 IP의 힘이 조금 강력해진다라고 하면 펄어비스의 valuation도 좀 더 높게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그간 펄어비스 주가가 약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 이유는 단 하나뿐입니다. 단일 게임 리스크라고 하죠. 단일 게임 리스크라고 하는 검은 사막만 게임이 존재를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최근에 인수한, 최근은 아니죠. 뭐 작년에 인수한 이제 이브 온라인 게임도 있기는 하지만, 이제 이브 온라인 같은 경우는 워낙 출시가 된 지 오래되어서 매출을 급격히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요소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은 사막이랑 검은 사막 모바일 가지고 펄어비스가 먹고 살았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네, 당연히 검은 사막, 검은 사막 모바일이 잘 만든 게임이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출은 꺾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다른 성장 포인트가 필요한데, 지금까지는 성장 포인트가 없었다는 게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펄어비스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게임이 드디어 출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게임 바로 최근에 공개가 되었던 붉은 사막이라는 게임인데요. 붉은 사막에 대한 기사를 한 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며칠 전 기사인데, 일단 붉은 사막이 처음에 공개를 했을 때는 MMORPG라고 공개를 했었는데, 이번에 공개가 되었을 때 MMORPG가 아닌 open world action adventure라는 그러한 장르로 바뀌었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조금 놀랐습니다. 그래서 붉은 사막 같은 경우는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 모두 지원을 하게 되고, 이게 open world action adventure가 됨으로써 조금 더 좋아진 거는 펄어비스 입장에서 이제 PC 온라인 게임으로만 출시할 수 있었던 거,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콘솔로 확장하는 게 이제 굉장히 용이해집니다. 물론 이제 MMORPG도 콘솔에서 하고 검은 사막도 콘솔에서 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제 제약이 많기 때문에 MMORPG는 대부분 PC 게임으로 하는 걸 사람들이 선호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게 open world action adventure가 된다라고 하면 이제 콘솔로 확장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콘솔 게임으로 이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펄어비스가 내부적으로 많은 회의와 의견을 가지고 이제 이 장르를 바꿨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굉장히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붉은 사막 트레일러가 최근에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제 엄청난 인원이 이 영상을 보았습니다. 이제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 붉은 사막 트레일러 공개에 많은 사람이 보았던 게 왜 이슈가 되냐라고 하면 한국 사람만 본 게 아닙니다. 워낙 검은 사막이 유럽이랑 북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IP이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펄어비스라는 회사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이 글로벌적으로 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은 조금 보수적인 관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2020년 10월부터 2020년 11월까지 나온 그러한 그 애널리스트의 자료를 보면 되는데, 내용을 그렇게 따로 제가 가지고 오진 않았고 제목만 보더라고 하더라도 제목만 봐도 지금 펄어비스를 추천하는 상황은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목 몇 개를 간략히 읽어보면 펄어비스 신작 공개 임박했으나 출시 요원하다, 펄어비스 급할 필요 없다, 중장기 관점으로 매수 추천한다, 아직은 부족한 투자 매력도, 이렇게 시장 여의도에서 바라보는 펄어비스는 아직까지 매수를 할 타이밍이 아니지만 이미 앞에서 본 것처럼 주가는 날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지 않았나, 지금 사기에는 조정받았을 때 조금 사는 게 맞지 않냐라고 저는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애널리스트의 의견들은 이렇지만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이제 메리츠증권의 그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바로 펄어비스 2020년 이후의 신작 라인업이거든요. PC랑 모바일, PC 콘솔 이렇게 다 아우르고 있습니다. PC는 올해 섀도우아레나 출시를 했고, 이브 차이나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은 사막 이제 모바일이, 검은 사막이랑 검은 사막 모바일이 중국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현재 중국에서 판호가 나오지 않고 있죠. 최근에 이제 컴투스가 판호를 받았다라고 하지만 다른 업체들은 아직 판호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검은 사막이랑 검은 사막 모바일이 중국에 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검은 사막이랑 검은 사막 모바일 중국에 출시를 하게 된다면 일단 여기에서 매출 upside에 대한 기대 포인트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게임 중에 이브 에코스라고 하는, 인수를 한 이브 온라인 기반의 이제 이브 에코스 게임이 나오게 되는데, 이건 이제 한국에 출시가 되는 건 아니고 이제 중국 게임 회사인 넷이즈가 개발을 하고 있으며 이제 글로벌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PC랑 콘솔 부분을 보면 이제 붉은 사막, 도깨비, 플랜8 이렇게 나와 있어, 플랜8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도깨비랑 플랜8은 출시 시기가 보시는 바와 같이 2021년을 넘어서는 2022년이랑 2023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게임에 대한 기대감을 펄어비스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 앞에서 말씀을 드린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 엄청 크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2011년 4분기 이제 딱 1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2020년 4분기니까 1년 정도 남았는데 1년 뒤에 나오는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는 아직 MMORPG라고 되어 있지만 앞에서 장르가 바뀌었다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당연히 이제 검은 사막 모바일의 중국 출시랑 붉은 사막의 글로벌 출시가 펄어비스의 기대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중국이 게임 시장이 큰 나라다 보니 검은 사막이랑 일단 검은 사막 모바일이 중국에 출시가 된다 하더라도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펄어비스의 매출보다는 훨씬 더 많은 매출을 얻게 될 것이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붉은 사막이 한 번 더 터져준다라고 하면 기업의 valuation 자체가 달라지는, 기업의 주가 자체가 달라지는 그러한 이벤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둘 다 불확실성은 있습니다. 검은 사막 같은 경우는 판호가 아직 안 나오기 때문에 언제 출시할지 모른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 붉은 사막 같은 경우 정말 생각대로 정해져 있는 4분기에 출시를 할 수 있을지 이게 밀리는 거 아닌가, 혹은 붉은 사막이 인기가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걱정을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워낙 펄어비스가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는 크게 없고, 판호 문제만 어떻게 잘 해결되면 펄어비스의 가치는 지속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이야기 말씀드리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한국에는 여러 개의 게임 회사가 있습니다. NC소프트, 넷마블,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컴투스, 게임빌, 기타 등등 이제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펄어비스가 한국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펄어비스랑 NC소프트 두 개의 회사가 거의 top tier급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기술력도 기술력이긴 하지만 이제 IP에 워낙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펄어비스는 사실 검은 사막 IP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이 검은 사막 IP를 뛰어넘어설 수 있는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현재까지는 PC랑 콘솔이랑 모바일 게임을 모두 개발해서 출시를 하고 운영을 했던 경험이 있는 그러한 회사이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 비해서 이러한 부분은 굉장히 높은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NC소프트도 이제 콘솔 쪽을 진출한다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제대로 결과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유일무이하게 PC랑 콘솔이랑 모바일 게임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회사가 펄어비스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펄어비스 앞에 차트를 보셨겠지만 몇 년 동안 고생 많으셨는데요. 아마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상장 초기에 사서 이제 상장하고 나서 클라이막스 올랐을 때 못 팔고 장기 투자를 하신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펄어비스의 기술력에 감탄하고 놀라서 이제 장기 투자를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몇 년 동안 펄어비스 투자를 하신 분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요. 오래 고생을 하셨고 이제부터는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저는 박스권 매매를 조금 펄어비스로 했는데 이제 박스를 뚫어버려서 이제 박스권 매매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잘 포인트를 잡아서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조정 시점에 이제 펄어비스를 들어가서 이제 조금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러한 영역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펄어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